천안시가 아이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굳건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통령상 2관왕을 달성하고 아동정책 지자체 평가 최우수상을 받으며 전국 으뜸 아동복지도시임을 입증했는데요. 또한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로 인증된 천안시는 유엔 아동의 4대 기본 권리를 중심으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모든 어린이들이 공정한 기회 속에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올해도 천안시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가 민선 8기 시정운영 4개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소통 행보를 펼쳤습니다. 2023 주요 업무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고향사랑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천안시가 대학생 아르바이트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9일 언론 브리핑을 열고 민선 8기 시정운영 4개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시를 이끌어갈 청사진을 함께 살펴보시죠. 천안시는 민선 8기 시정 비전을 새로운 천안 행복한 시민으로 정하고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천안을 위한 4개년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민선 8기 동안 계획된 사업들이 역동적으로 차질 없이 추진돼서 천안이 대한민국 실질적인 생활의 중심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날 박상돈 천안시장은 고품격 문화도시, 활기찬 경제도시, 편리한 교통도시, 친환경 그린도시, 행복한 복지도시 5대 시정 목표와 이를 구체화하기 위한 10대 추진 전략 아래 346개 실천과제 중 주요 사업을 직접 설명했습니다. 주요 사업에는 신한류 거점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2023 천안 K컬처 박람회, GTX-C 노선 천안역 연장 등이 언급됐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새해 첫 민생 현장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는 기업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11일 엔켐을 방문한 박상돈 천안시장은 기업의 생산 공정과 제품을 둘러보고 근로자들을 격려하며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엔켐은 지난해 천안시와 투자액 503억 원, 신규 고용 130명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등 국내에서 공격적인 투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기업 유치부터 입주, 공장 인허가, 사후 관리까지 맞춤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2023년 주요 업무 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12일 열린 보고회에서 천안시는 시민이 체감하는 시정 변화를 위한 5대 전략과제를 수립하고 556건의 주요 업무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5대 전략과제는 든든한 민생경제 재도약, 특색 있는 일상 속 문화 창출, 미래지향 교통체계 구축, 신성장 혁신 거점 조성, 사람 중심 공감시정 구현입니다. 시는 5대 전략과제에 따른 세부 사업을 시정 우선순위에 따라 핵심 과제 등으로 선정하고 시민이 행복한 미래를 향한 희망찬 변화를 다짐했습니다. 고향을 응원하고 답례품도 받을 수 있는 제도죠. 박상돈 천안시장이 고향사랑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현재 세종시에 해당하는 연기군 출신으로 아산군수와 대천시장, 서산시장을 역임한 박상돈 천안시장은 지난 12일 세종시와 아산, 보령 서산시에 각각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농협중앙회가 시작한 고향사랑 기부제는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고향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고향사랑 기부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개인이 자신의 거주지를 제외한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고 지방자치단체는 기부금을 취약계층 지원 등 주민 복리 증진에 사용하는 제도입니다. 천안시의 행정 업무를 몸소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죠. 겨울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시작됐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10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으로 2월 10일까지 2023년 천안시 겨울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운영합니다. 이날 오리엔테이션은 110명의 참여 학생을 대상으로 천안 청년사업 및 천안 청년센터 소개와 근무 전 사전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58개 근무지에 배치돼 행정 업무 보조와 사회복지시설 프로그램 보조 등의 업무를 진행할 예정이며 시정 토의 주제 발표와 시장님과 간담회 등에 참여하게 됩니다. 다음 주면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이죠. 설 연휴에 무엇을 할지 계획은 세우셨나요? 오랜만에 가족들과 둘러앉아 맛있는 떡국을 한 그릇 먹거나 여행을 갈 수도 있겠죠. 천안뉴스는 지난해 받은 사랑을 2023년 어떻게 돌려드릴지 고민해보려고 합니다. 2023년 한 해 이루고자 하는 소망 모두 이루시길 응원합니다. 이번 설 연휴 안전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